네, 안녕하세요. 저 메이크업 꾸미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초코투디님의 신청을 두 번째 받아서 오늘은 파우치 소개를 해볼 텐데요. 먼저 이거는 꼬리빗이에요. 이거는 파란 색깔. 이거는 가르마를 타고 쌍꺼풀을 만들 때 이용되고요. 이거는 그냥 앞머리를 이렇게 빗을 때 사용돼요. 네, 그래서 이거는 빗은 여자에게 필요하죠. 그 다음에 이 제품은 TN 선크림이에요. 이 제품은 SPF가 45이면서 60ml예요. 이거는 하얘지는 것도 적당히 하얘지지만 광이 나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발색을 살짝 보여드리자면 <laughs> 잠깐만요. 지금 테스트를 이렇게 하는데요. 아까 선크림을 짜다가 터쳐가지고요. 감독님 학교 가요. 감독님? 감독님 좀 미쳤죠? 이쁘네요. 그 다음 이 거울은요, 여자들의 필수품이겠죠. 예, 이 거울 참 중요해요. 그 다음 비비나 아니면 액체 상태의 파운데이션 바를 때는 이런 말랑말랑한 스펀지가 중요하겠죠? 이런 다 쓴 스펀지는 버려야 돼요. 알았죠? 그 다음 소개할 제품은요, 이 쌍액입니다. 이거는 쌍액이면서 속눈썹 조착제도 되는 그런 쌍액인데요. 리퀴드 형식의 형태로 돼 있어요. 리퀴드 이렇게 형식으로 돼 있고요. 내부에 이렇게 내장되어 있는 이런 Y자 스틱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쌍테예요. 쌍테. 그 다음 이거는요, 내추럴 피부용이에요. 이건 SPF가 30입니다. 이거는 50g이고요.
야!
그 다음 이거는 <laughs> 비비크림이에요. 알았죠?
예.
이거는!
오, 소리!
란콤 커버마크 파리스 Made in France. 왜요? 너무 컸어요?
아니, 오, 이런 소리.
<laughs> 이거는 이렇게 뚜껑을.
네, 또 처음 보는 눈빛이네. 네?
눈빛이라고?
아니, 아니야. 뭐야, 얘?
이런 파운데이션이에요.
대박.
이거는 아리따움의 풀커버 스틱 컨실러 2호 내추럴 베이지의 컨실러입니다.
오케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그 다음 이거는 마몽드 stamping edge lip tint 1호 deep pink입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저번에 보셨을 거예요. 소개했었어요. 살짝 조명을 켜서 보여드릴게요. 이제부터 이렇게 보이시죠? 네. 그 다음은 이거는 에뛰드하우스의 컬러 립스틱 Fit Perfect Fit Red 색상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발랐을 때는 엄청 묽은감이 들지도 않고 기름이 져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그냥 가만히 내비두다 보니까 매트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매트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연민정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강력 추천을 하고요. 이번에 믹스 러브마크 틴트 1호와 키스 레드입니다. 이거는요, 이렇게 입술 모양의 스펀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oh my god, 크림 형식의 틴트도 있습니다. 매트해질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이거는 아이오페 제품인데요. 이거는 여러분에게는 추천을 별로 해주진 않고 싶어요. 왜냐면 이건 어른들 거기 때문에. 제가 왜 쓰냐면 저는 색깔이 이뻐서 써요. 가끔씩 써요. 이거는 oh my god, 이니스프리 제품이에요. 아씨, 이거는 이니스프리 에코르 틴트 1호 체리예요. 다음에 이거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톤 틴트 병에다가 넣었는데요. 이 틴트는 이 틴트예요. 아리따움 스타일팝 주이시 틴트. 이걸 넣어서 이렇게 액체 틴트로 만들었답니다. 그 다음 이거는요, 브러쉬들인데요. 이거는 미샤 브러쉬예요. 이건 원래 섀도우 브러쉬인데 제가 이렇게 립 브러쉬로 사용하고 있어요. 보이시죠? 섀도우 브러쉬로 이용하고 있어요. 섀도우 이용하고 있고요. 이제 립밤으로 넘어갈게요. 립밤은 우선 엄청 많아요. 제가 우선 립밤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경악을 하실 거예요.
별로 적어요. 이렇게 있는데요. 먼저 이 제품은 니베아 거예요. 니베아 건데요. 이건 우선 다 썼고요. 이것도 지금 다 썼고요. 이건 뉴트로지나 제품이에요. 뉴트로지나 이건 입술 텄을 때 바르는 거고요. 이건 챕스틱인데요. 체리예요. 체리. 그다음에 이거는 홀리카 홀리카 디저트 타임 립밤 2호 핑크 컵케이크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니베아 거 다시 이렇게 새 거로 샀고요. 이것도 니베아 건데요. 딸기향이에요. 펄이 살짝 있어요. 네, 그러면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수제 립밤인데요. 가까이 보시면 점점점들이 다 핑크 이렇게 있고요. 틴트예요. 틴트로 만든 립밤. 이거를 발라볼까요? 이거를 손가락에다가 살짝 묻혀서 거울을 보면서 발라야 되는데, 네, 거울이 없어서 그냥 바를게요. 잠깐만요. 건조할 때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제 입술도 많이 건조하죠? 감독님 막 코구멍까지 찍는 거 아니죠? 지금 감독님이 누구신지 알려드릴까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광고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추운 날씨에 아삭한 포카치 어니언. 바삭함.
저 조병진, 아 진짜.
딱 내 스타일이야. 네, 광고 끝났습니다. 오늘의 감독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다음 동영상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꼬미의 파우치 소개였습니다. 안녕.